이천십칠 년 시월에 준공한 말티재 백두대간 속리산 관문입니다. 말티재라고 이름이 지어진 것은 조선 세조가 속리산 법주사로 행차할 때 가마에서 내려 말을 갈아타고 올랐던 길이라고 해서 그때부터 말티재라고 불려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말티고개는 구불구불 열두 굽이 길을 돌아 올라가는 고갯길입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말티재 꼬부랑길이 나옵니다. 순환거리는 십 킬로미터입니다. 관문을 통해 전망대로 가는 길입니다. 관문 건물 안에는 카페도 있습니다. 전망대 이용시간 안내입니다. 보훈장 안농요 사진 전시회가 있어 잠시 둘러보고 갑니다. 말티재 전망대는 이 층 규모로 폭이 십육 미터, 높이 이십 미터입니다. 전망대 입구에는 출입 인원을 체크하기 위해 카운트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회에 칠십 명까지 가능합니다. 데크 위에 미끄럼 방지를 위해 야자 매트를 깔아놓았습니다. 오른쪽으로 열두 굽이 고개가 보입니다. 사진 명소로 유명해진 말티재 전망대는 이천이십 년 이월에 개장했습니다. 십이 굽이 말티고개는 가을이 되면 단풍 명소로 유명합니다. 자전거, 바이크 동호인들 사이에서는 winding 코스로도 유명합니다. 말티재 전망대에서 보이는 보훈성이 반대편에는 자비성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말티재 전망대는 어느 계절이나 멋진 풍경입니다. 인접한 곳에 속리산에 다양한 즐길거리들이 많이 있습니다.